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보이시죠? 또 다양한 제품들을 쇼핑을 한번 부지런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있는 옷이랑 액세서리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공통점이 있어요. 다 K 브랜드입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 초반에는 한국 브랜드를 소개를 거의 안 했어요. 소개를 안 했는데 근데 점점 한국 브랜드를 소개를 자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 눈높이가 기준은 아니지만 정말 한국 브랜드 이쁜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직접 소비를 하기도 하고 선물을 받았지만 만족감이 좋아서 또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오늘 브랜드가 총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일곱 가지 한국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릴 거고 여기 있는 제품들은 모두 광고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 먼저 가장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아, 이거 난리 났더라고 오늘. 그게 이제 압구정에 플래그십 스토어 매장이 있는데 발매를 했거든? 선글라스랑 안경이. 근데 사람들이 새벽부터 막 줄 서고 난리가 난 거예요. 수백 명이 줄을 섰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제 저는 감사하게도 어제 마르지엘라에서 이제 초대를 해줬어요. 그래서 마르지엘라 브이아이피 고객들 위주로 이제 초대를 해갖고 오늘 제품들을 받아봤는데 이쁜 게 너무 많아. 아니 진짜로 이거 광고가 아니고 제가 어제 진짜 제일 빨리 가서 제일 마지막에 나왔을걸? 진짜 하나하나 다 껴보고 이제 제품들을 신중하게 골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른 제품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또 감사하게도 마르지엘라에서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핸드크림. 그리고 요거는 이제 브이아이피 고객들 기프트인데 쿠션인가 봐요. 쿠션. 베개인가? 마르지엘라 젠틀몬스터 이렇게 써있다. 예쁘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뭘까요? 저도 모델별로 이제 많이 사갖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 이거 패키징 봐. 어? 마르지엘라의 그 감성. 어? 어우, 케이스도 다르다. 기존 젠틀몬스터랑 달라. 첫 번째로는 선글라스네요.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젠틀몬스터의 가장 좀 베이직한 아이템 중에 하나이고 모델명은 엠 공공사. 이번에 마르지엘라랑 이제 젠틀몬스터랑 협업을 진행을 하면서 총 열한 가지 모델이 나왔고 대부분 이제 기존의 젠틀몬스터에 있던 모델들로 마르지엘라의 감성이 추가됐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한 가지는 아예 없던 모델을 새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마르지엘라 시그니처 로고 중 하나이죠. 이렇게 바플 네 개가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숫자 로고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안쪽에 마르지엘라 젠틀몬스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로고가 있고 없고의 차이 굉장히 큰 포인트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 로고 하나로 뭔가 느낌이 확 달라진다. 어, 괜찮네. 이쁘네.
시도를 해보세요. 무조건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고 가장 많이 쓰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나는 선글라스는 좀 너무 과한 제품들이 많았는데 안경이 진짜 이쁜 게 많더라, 여러분. 어, 두 번째 안경이다. 아, 이거 이뻐. 이거 솔직히 가장 마음에 들어요. 엠엠 공일일이라는 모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사각 프레임. 제가 쓰는 안경들이 대부분 이렇게 약간 각진 게 없어. 그래서 이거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되게 지적해 보이지 않아? 아니야? 진짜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컬러가 몇 가지가 나왔는데 가장 무난한 블랙. 요거는 이제 옆에 그 바풀이 없어. 근데 이제 반대쪽에 이렇게 써있네, 마르지엘라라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숫자 넘버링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거 고글형. 이건 나 이제 처음 시도해보는 스타일인데 사실 요새 발렌시아가나 보테가 베네타에서 이런 안경들이 많이 나오고 굉장히 인기가 좋잖아요. 아, 뭔가 안 어울리더라고, 나랑은. 아, 나도 계속 피하지 말고 이제는 트렌드를 받아들이고 도전을 한번 해보자. 그리고 무엇보다 구매를 하게 된 포인트가 또 하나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위에 마르지엘라 파리라고 써있어. 그러니까 이 로고가 또 있어서 아, 뭔가 이거는 시도를 해보고 싶더라고. 아, 이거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모르겠다. 아, 써보니까 여기가 너무 타이트해서 아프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머리가 크구나, 아니면 내가 얼굴이 크구나 라는 걸 이제 생각을 했는데 직원분한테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원래 여기가 좀 타이트하게 나왔대. 고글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썼을 때 이렇게 올려서 썼을 때는 여기가 좀 타이트해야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어때? 이렇게 쓰니까? 아, 쉽지 않네. <laughs> 요거는 이제 모델명이 엠엠 공공삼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로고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데 요 위에 하나, 옆에 하나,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다. 엠 공공사랑 이제 약간 비슷한데 요거는 엠 공공오입니다. 이제 처음에 썼던 거랑 좀 비슷한 모델인데 썼을 때는 요런 느낌. 둘 중에 하나만 고르기에는 조금 어려웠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이제 기존의 안경과는 다른 투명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완전 투명은 아니고 또 요 안경 다리? 약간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서 뭔가 고급진 느낌이 들어. 그냥 올 투명이면은 조금 뭔가 내가 느꼈을 때는 좀 가벼운 느낌이 있거든요. 이건 옆에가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조금 더 그 무게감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가장 제가 많이 쓰지 않을까, 이 안경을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느낌.
이 모델은 엠엠 공일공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젠틀몬스터 안경 선글라스 다섯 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느낀 점을 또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중에 한 분을 추첨을 해서 요 선물 받은 요 쿠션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젠틀몬스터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는 의류 제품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이티씨이입니다. 요거는 감사하게도 선물을 받은 제품이에요. 이티씨 너무나도 유명한 분이시죠. 패션 유튜버 짱구대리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어, 이제 짱구대리님 최근에 무슨 팝업을 하셨는데 거기 이제 초대장으로 이제 보내주신 기프트예요. 어, 요거는 이제 camo 패턴 모자에 귀여운 요렇게 또 해골 자수가 들어가 있고, 뒤에는 이티씨 이렇게 빨간색으로 들어갔는데 제가 썼을 때 약간 요런 느낌. 모자가 나 깜짝 놀랐잖아. 썼을 때 푹 들어갔는데 이 깊이감이 장난 아니야. 엄청 깊어. 그래서 웬만한 모자들보다는 진짜 깊다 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제품이고, 바지는 제가 요새 좀 와이드한 핏의 바지를 많이 입잖아요. 요즘 제가 즐겨 신는 뭐 발렌시아가 쓰리엑스라지 신발이라든지 스테로이드 더비라든지 이런 거랑 굉장히 궁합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워싱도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어. 카고 디테일도 마음에 들고, 그래서 이런 네이비 코듀로이 바지가 또 제 옷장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감이 좋은 제품 중에 하나다. 두 번째로는 누마레 바지. 요거는 제가 그 판교 아이엠샵에서 구매를 했죠. 바지가 이제 원단도 굉장히 좋고 만듦새가 일단 좋아요. 어, 퀄리티나 이런 완성도 부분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가격도 비싸다. 이거는 삼십만 원대예요. 그래서 조금 가격대가 비싸긴 한데 그만큼 디테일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많습니다. 뭐 요런 벨트 디테일이라든지 단추도 있고 어, 굉장히 신경 많이 썼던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지는 핏이 좀 재밌더라고. 이렇게 허벅지는 굉장히 넓은데 또 밑에는 좀 슬림해. 그래서 입었을 때 좀 맛있는 핏이 나온다. 자, 다음은 틸다운. 어, 요것도 이제 처음 경험해봤어요. 요거는 제가 그 얼마 전에 청담에 있는 편집샵 십화점 이제 팝업을 놀러 갔었는데 봤는데 이쁜 거야. 이쁘잖아. 누가 봐도 이쁘잖아. 이거 남자들이 반할 만한 포인트잖아. 그래서 바로 사겠다고 어, 바로 사겠다고 했는데 아직 요 제품이 출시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나오면은 꼭 연락주세요. 진짜 사고 싶습니다. 해서 이제 제품이 출시를 해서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camo가 들어가 있고 이런 무릎 찢어진 디테일이라든지 뒤에는 이렇게 백 포켓에 이런 로고가 또 자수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제 틸다운 로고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핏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입었을 때 이 뚝 떨어지는 그런 바지 핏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리테일 가격이 한 이십만 원 중반 정도 했습니다. 이 제품은 또 유명하죠. 피터사이즈님이 하는 인세인 게러지와 협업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약간 피터 사이즈님의 취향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뭐 오토바이라든지 약간 좀 마초적인 그런 남, 상남자 같은 그런 스타일의 제품이 많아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인세인게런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케이케이케이케이케이케이입니다. 작년에도 나왔고 재작년에도 나왔던 이제 깔깔이입니다. 깔깔이인데 아 얘도 진짜 맛있어. 유명 셀럽들도 많이 입었는데 그 중에서도 지드래곤. 어, 지드래곤도 입었던 퀄리티가 괜찮아요. 괜찮고 그리고 두께감이 조금 있다. 어, 기존 깔깔이보다는 두께감이 좀 더 있어서 조금 더 보온성이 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케이케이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이쁘게 Don't take a picture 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이 굉장히 또 포인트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여유로운 핏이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어, 요번 시즌에는 이렇게 블루와 화이트 컬러가 나왔으니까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 번도 안 입었지만 제가 가서 입어본 제품입니다. 언더마이카 너무나도 유명한 또 국내 브랜드 중 하나이죠. 그래서 언더마이카 이제 후드 집업인데 디테일 봐. 디렉터가 진짜 옷 덕후 중에 찐 덕후거든요. 옛날 에디 슬리먼의 디오로모를 굉장히 좋아했고 지금도 뭐 루이비통이나 뭐 벨루티, 지방시, 발렌시아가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눈이 높은 분이 이제 만들다 보니까 본인이 만드는 옷에 대한 욕심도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약간 스트릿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핏도 이제 여유 있게 나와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워싱 색감도 굉장히 빈티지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뭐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을 것 같고 요즘 제가 또 이렇게 후드티보다는 후드 집업이 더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앞으로 많이 자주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제 갤러리아 팝업에서 제가 직접 가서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이제 일 사이즈, 일 사이즈인데도 굉장히 여유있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가격은 안 나왔는데 아마 십만 원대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K 패션 브랜드 중에 명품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준지 제품을 제가 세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자켓. 그냥 정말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죠. 컬러도 무난한 블랙이고 여유 있는 오버핏에 어디에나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구매를 해봤지만 사실 나는 요런 아이템이 좀 너무 많은 것 같아. 요거 가격이 백구만 원. 백구만 원. 사실 나는 요런 아이템이 좀 너무 많은 것 같아. 많은 거 많은 것 같아.
제가 구매한 제품의 사이즈는 사십팔 사이즈입니다. 자, 다음은 청자켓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 사실 요거 이제 고민했어요. 요거를 살까? 아니면 좀 크롭한 느낌의 청자켓도 있었는데 그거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크롭한 거는 조금 genderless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두 번 입고 잘 안 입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걸로 샀는데 어, 잘 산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아까 제가 낮에도 입었었고 앞으로도 꾸준히 잘 입을 것 같아요. 넥라인 아래 보면은 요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고, 스티치 라인 여기 어깨 부분에 어, 요런 게 약간 준지 제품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사이즈가 사십사. 어, 되게 크게 나왔다. 어, 준지 제품들이 이제 옷이 크게 나오는 편이니까 여러분들 뭐 입어보고 사면 제일 좋긴 하지만 어, 온라인으로 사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크게 나오니까 본인 기존에 입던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다운하셔도 충분히 여유있게 맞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가장 마음에 들어. 핏도 너무 이쁘고, 그리고 후드 집업 요 디테일도 마음에 들고, 물 빠진 듯한 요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전체적으로 그냥 진짜 다 마음에 들어. 그리고 팔 부분에 보시면은 요런 준지 그 엠에이 원 자켓에 많이 들어가는 디테일이 또 들어가 있는 걸 느낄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요거는 좀 사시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처럼. 사이즈는 스몰, 스몰입니다. 그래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얘도 그냥 저처럼 약간 좀 오버나 세미 오버핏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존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다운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자랑스러운 한국 브랜드들, 다양한 브랜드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브랜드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어, 여러분들의 생각을 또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중에 한 분을 추첨을 통해서 제가 아까 보여드린 마르지엘라 젠틀몬스터 쿠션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요즘 이렇게 뭐 제가 내돈내산한 제품도 있고 선물 받은 제품도 있지만 제가 직접 다 경험을 해보고 입어보고 정말 만족감이 좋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경험을 해보시면 정말 만족스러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